자, 뭐 지금 눈빛으로 자, 왼쪽 카메라 한번 봐주시고요. 네. 물론 뭐 카리스마 있는, 네, 조금 편안하거나 저기 바지 주머니에 손 한번 더 사진 촬영하시겠습니다. 네, 네, 약간 지금 네, 찡한 표정 지어주고 계세요. 네, 가운데 보셨죠? 자, 이번엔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 보시겠습니다. 오른쪽. 황금의 제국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고수입니다. 마지막 크리스마스에 눈이 올까요? 라는 작품을 마지막으로 그다음에 황금의 제국이라는 드라마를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근데 지금 열심히 찍고 있는데 지금까지 제 느낌은 이런 드라마는 제가 처음인 것 같아요. 일단 현장이 너무나 감독님과 그 전작품에서 추적자라는 작품에서 호흡을 맞추셔서 그런지 감독님과 다른 스태프 여러분들이 굉장히 잘 조련된 어떤 그런 크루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저 역시나 추적자라는 드라마를 너무나 재밌게 본 한 시청자 중에 한 명이었고요. 그래서 마지막에 박경수 작가님이 다음 작업을 다른 작품 글을 쓴다고 하셨을 때 저는 너무나 그때부터 되게 끌렸었어요. 황금의 제국이 정말로 하고 싶다. 그래서 그랬었고 마침 감독님과 작가님이 이렇게 저를 먼저 책을 주셔가지고 저는 정말로 영광스럽게 이렇게 작품에 임하게 됐습니다.